아니 여러분, 아 여러분, 제가, 제가 어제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왜냐면 제가 어제 이제 촬영 날짜 기준으로 그 어제 금요일이었는데 어 이제 조만간 이제 올림픽이 끝날 때가 됐으니까 이제 빨리 인천 아시안게임 통역했던 거 빨리 찍어야지 하고 어제 폐막, 폐막식이 언젠지 이렇게 막 찾아봤는데 아니 글쎄 일요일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찾아본 날짜가 금요일에서 토요일 넘어가던 그 밤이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안 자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어쨌건 토요일로 넘어간 날짜였죠. 그러니까 그 당시 그 날짜로 봤을 때는 그 다음날이 바로 폐막식인 거예요. 폐막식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큰일 났다. 아, 저는 한 올림픽이 한 일주일은 더 남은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제 일주일 남았다 생각하고 아 이제 좀 조금밖에 안 남았구나, 이제 곧 빨리 찍고 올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글쎄 내일인 거 말이 내일인 거죠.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그래서 어제 깜짝 놀래가지고 알자마자 인천 아시안게임 때 했었던 그런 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도 인천 아시안게임 통역할 때 입었던 옷인데 그때 입었던 복장, 붙박이장 맨 위에 있는 거를 막 이렇게 막 끄-, 끌고 와갖고 막 겨우 내려가지고 어제 복장도 다 갖고 오고, 그리고 이제 어제 그리고 인천터미널, 아, 인천터미널이래. <laughs> 인천 아시안게임 할 때, 인천 아시안게임 할 때 이제, 이제 좀 그때 사용했던 것, 증명될 만한 것들 그런 것도 막 어제 막 다 찾고 빨리빨리 다 찾아버리고, 그리고 이제 영상에서 말, 말할 거 간단하게 다 요약해놓고 어, 바로 잤답니다. 그리고 자고 나서 깨자마자 찍는 거예요. <laughs> 아, 이래서 사람이 부지런해야 돼요. 그래서 어제 이렇게 막 알자마자 바로바로바로 이렇게 막 하게 되었답니다. 먼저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지원 계기는, 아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지금 입은 옷은 여기 상의뿐만이 아니라 여기 아래 하의도 있어요. 이게 원래 저희가 <clears throat> 통역을 할 때 옷을 두 개씩 받아가지고 여기에 지금 있는 거 이거 하나랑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 바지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촬영 끝나고 이렇게 전신샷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바지 이렇게 입고, 그리고 이제 모자, 모자도 있어가지고 지금, 지금 머리를 제가 지금 어, 지금 머리 때문에 잘 될지 모르겠지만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모자를 쓸 수도 있고 이렇게 모자도 쓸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추울까봐 그때가 이제 조금 추워지 되게 막 긴팔 반팔 막 다 혼용해서 입을 시기였어가지고 이렇게 긴팔 옷도 어, <laughs> 받았답니다. 이거를 만약에 입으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 됩니다. 음.
<laughs> 그리고 여기 이제 삼육일, 삼십, 삼백육십일 도? 이 맞나? <laughs> 이렇게 써있는 거는 중국 브랜드에서 이거를 뭐 후원을 해줬나? 뭐 무슨 뭐런 그런 거였어요. 뭐 무슨 후원사 같은 거였어가지고 이제 운동화에도 이 브랜드가 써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운동화까지 찍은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옷을 입고 통역을 했답니다. 일단 저는 일단 반팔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으니 일단 반팔로 저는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한번 어, 그 당시에 있었던 일들, 그리고 어떻게 하고 제가 인천 아시안게임 통역을 맡게 되었는지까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먼저 지원 계기는 제가 고삼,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이제 열아홉 살 때 일본어 능력시험, 이제 일본어 능력시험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일본어 능력시험이 JLPT라고 있어요. 근데 JLPT에서 그 엔원, 이제 최고급수에 해당되는 급수인데 엔원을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일 차 시험, 고등학교 삼 학년 칠월 시험에서 JLPT 엔원 일 급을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이게 인천 아시안게임이 제 나이 기준으로 스무 살 때, 스무 살 가을에 열렸었는데 그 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전에부터 통역을 구하는 홈페이지가 있었어요. 홈페이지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통역을 뭐 구한다 어쩐다 이런 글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딱 맞물렸죠. 이제 저는 한 고삼 칠월쯤 땄었고 이제 그 뒤로 앞으로 한 일 년 뒤쯤에 인천 아시안게임이 열릴 예정이었으니까 그래서 그것도 땄겠다. 그때쯤에 제가 이제 일 급도 있으니까 그 한번 지원을 해보자 하고 지원을 하게 되었어요. 어떤 홈페이지가 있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홈페이지에 들어가고 이렇게 뭐 자격 조건 같은 걸 보니까 엔원부터 가능하다는 거예요. 최고급수 딴 사람만 가능하다고 써 있어가지고 저는 되니까, 어, 지원을 해봤죠. 어쨌건 이것도 자원봉사에 해당이 돼가지고 자원봉사 그리고 어떤 뭐 통역 뭐 이런 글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제가 인천에 살고 있었고 그리고 인천 아시안게임이고 하니까 이렇게 가까운 데서 열리는 그런 큰 대회에 제가 통역을 할 수 있다는 거는 너무 정말 운, 정말 큰 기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 기회는 흔치 않으니까 이 기회를 잘 잡아서 내 업적을 쌓고 싶다 <laughs> 제, 어, 제 스펙? 이런 거를 좀 한번 제 경험을 쌓아보고 싶다라고 해갖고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심사. 심사 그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 차로는 그 아까 무슨 홈페이지 같은 데 들어가고 뭐 서류 그거를 이제 내는 거였어요. 근데 서류가 일 차인데 제가 사실 그거, 그거, 그게 인터넷으로만 접수를 했는지 제 생각에는 우편으로도 접수를 뭘 했던 것 같기도 하거든요. 자격증 같은 거를 딴 거를 보내고 약간 그랬던 것 같은데 제가 일단 혹시 몰라갖고 이것도 갖고 왔어요. 이제 이렇게 엔원을 이렇게 따면은 이런 식으로 뭐 이것도 나오, 이것도 보내주고 뭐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도 아 이렇게 뭐 보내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네 이렇게 그 자격증을 보내주는데 집으로 보내주거나 아주 어쨌거나 이렇게 증명서가 있는데 이거를 우편으로 보냈는지 인터넷으로 보냈는지 그건 잘 기억 안 나는데 제 생각엔 우편으로 보냈던 것 같지? 그래서 어쨌거나 증명서를 보내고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뭐 썼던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쓰고 뭐 저기 해갖고 일 차 서류가 합격을 했어요. 일 차 서류 합격하고 이 차, 이 차는 이제 면접인 거예요. 면접은 어, 어디선가 뭐 열렸어요. <laughs> 어디선가에서 열렸었는데 이렇게 뭐 회장, 회장 같은데 어디 이렇게 뭐 들어가는 건물 같은데 들어가갖고 면접이 열렸어요. 당시에 그게 다 부스 같은 게 다 달라가지고 사람이 많았었는지 이렇게 한 곳으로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일 대일로 하는 거였거든요. 그것도 면접을. 그래서 부스마다 면접관 한 분, 그리고 이제 지원자 한 분, 한 명, 뭐 이렇게 해갖고 이제 부스마다 다 있었는데 저도 이렇게 부스를 들어가니까 이제 면접관 한 분, 저 이렇게 이렇게 일 대일로 이제 면접을 봤어요. 근데 면접관이 일본 분이시더라고요. 일본인이었어요. 제 생각에는 그때 아마 웬만한 면접관이 일본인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도 일본인이었어요, 면접관이. 그래서 그 면접 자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일본어로 면접을 봤어요. 다 일본어로 면접을 받고 뭐 자기소개부터 어쩌고저쩌고 쭉쭉쭉쭉쭉 하다가 그런 것도 물어보더라고요. 이제 삼 주 동안이나 이걸 일을 해야 되니까, 매일매일 일을 해야 되니까 이게 조금 거리가 멀면은 조금 이제 이 친구가 안 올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 이제 거리 같은 것도 물어보고, 어, 그래서 계속 올 수 있냐, 집에서 어느 정도 거리가 되냐, 그래가지고 네 라고 했죠. <laughs> 어, 아 근데 사실은 그렇게, 아 기억났다. 사실은 완전히 확실하게 네라고는 말을 못했었다. 왜냐면 그때가 제가 어, 면접은 그때 스무 살 때 면접을 봤어요. 스무 살 때 대학생 때 면접을 봐갖고 삼 주를 이제 학교에서 빼줄지 안 빼줄지 그건 제가 잘 확실하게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어쨌거나 뺄 수 있겠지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뭐 뺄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삼 주 동안 학교에서 빼줄지 안 빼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건 저는 빼준다면 무조건 참여할 자신 있다. 어, 그렇게 어, 솔직하게 말했어요. 어쨌건 거기 면접에서 네 했다가 혹시라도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말하고 어쨌거나 마쳤습니다. 이제 뭐 다 알아듣고 어쨌건 엔원도 다 있고 이러니까 알아듣고 해갖고 다 하긴 했는데 어, 어떻게 붙은 거예요. <laughs> 어, 붙었, 붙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교육을 받습니다. 근데 교육은 어, 언제였지? 교육은 한 오월쯤 됐으려나? 오월? 유월? 약간 뭐 그럴 때쯤이었는데 그런 통역 말고도 자원봉사하는 다른, 다른 분들까지 합쳐서 교육을 받았어요. 예술회관이었나 그랬던 것 같거든요. 예술회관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제가 여기 어디에 있는데 제가 보여드리면은 음, 없나? 원래 그게 있어서요. 책자 같은 것도 있고 있었는데 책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책자가 어딘지 모르겠다. <laughs> 그, 그 책자 같은 것도 받고 거기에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막 우리 다 공부 막 교육 받았어요. 그런 책자도 받고 그래갖고 교육을 했었고 이제 지금 방금 찾은 건데 이것도 이렇게 받았었고 그리고 이제 제 이름 이렇게 써있고 그 다음에 대학생 및 대학원생 자원봉사자 공결처리 협조. 응, 협조 드립니다. 찾아보니까 이렇게 이거를 아마 냈었나 봐요, 학교에. 어, 공결처리 협조 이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 그리고 이제 여기 교육부? 교육부도 보면은 아, 십육 일간이었네요. 십육 일? 어, 십육 일간. 왜 십육 일이지? 한 삼 주? 엥? <laughs> 모르겠어요. 아, 한 거의 한 삼 주 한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렇게 뭐 인천에서 개최된다. 학생들 출석 결, 정, 처리 해줄 것을 뭐 요청드립니다. 이거를 아마 학교에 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교육 같은 걸 다 받고 이런 것도 이제 학교에 더 내갖고 이렇게 뭐 처리를 시킨 것 같아요. <laughs> 실전, 실전에서 있었던 일, 어떻게 일을 했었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laughs> 어? 내가 찍혔네. 약간 그런 식으로 <laughs> 한 분씩 일어나갖고 자기소개를 했는데 인터뷰를 할 때